안녕하세요. 찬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찬원 가수가 구월도 엄청난 행사를 소화를 했고 시월에도 연이어 시월 오일부터 일정이 잡혀 바쁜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데요. 지난 영상 시월 첫 번째 일정 계양구민의 날, 가을음악회와 육 일 행사구로 집페스티벌 행사 일정 두 번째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시월 세 번째 행사 일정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 가수가 시월 칠일 이천이십삼 강남 페스티벌 마루공원 콘서트에 출연을 합니다. 강남 페스티벌은 가을 페스티벌의 최고봉으로 시월 오일 목요일부터 시월 구일 월요일까지 오 일간 강남 영동대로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강남 페스티벌은 시월 오일 개막제를 시작으로 시월 육일 강남 패션 페스타가 열리고 시월 칠일 토요일은 마루공원 콘서트가 펼쳐집니다. 시월 팔일은 영동대로 케이팝 콘서트가 열리며 시월 구일 국제평화 마라톤 대회가 열립니다. 일단 다른 일정은 접어두고 이찬원 가수가 출연하는 시월 칠일 토요일 열리는 강남 페스티벌 마루공원 그린 콘서트는 강남구 개포동 마루공원에서 열리며 마루공원 콘서트는 어린아이부터 전 세대가 함께 할 수 있는 출연진과 다양한 볼거리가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가을밤의 라이브 콘서트 출연진 라인업은 이찬원을 비롯하여 성시경, 국카스텐 박혜원, 김필이 출연하여 마루공원 그린 콘서트를 빛낼 예정입니다. 마루공원 콘서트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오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백오십 분간 펼쳐집니다. 마루공원 그린 콘서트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서울에 계시는 찬스님들은 많이 참여해 주시고 이찬원 가수의 명품 무대 즐겁게 관람하시고 아름다운 추억 한아름 안고 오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찬원 가수 시월 일정 중 세 번째 일정으로 강남 페스티벌 마루공원 그린 콘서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